사사기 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왕들이 와서 싸울 때 가나안 왕들이 므깃도 물가 다아낙에서 싸웠으나 은을 탈취하지 못하였도다. 별들이 하늘에서부터 싸우되 그들이 다니는 길에서 시스라와 싸웠도다. 기손강은 그 무리를 표류시켰으니 이 기손강은 옛강이라. 내 영혼아, 네가 힘있는 자를 밟았도다. 그때 군마가 빨리 달리니 말굽소리가 땅을 울리도다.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메로스를 저주하라. 너희가 거듭거듭 그 주민들을 저주할 것은 그들이 와서 여호와를 돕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도와 용사를 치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도다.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목요일입니다. 사사기 오 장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 시스라와의 전투 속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찬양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첫 부분 사사기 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보았고, 오늘은 그 뒷부분으로 사사기 오 장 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내용인데 시간 관계상 앞부분만 잘라 읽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이 계속되어지고 있는데, 앞부분이 드보라의 찬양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은 드보라와 바락의 찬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기손강 전투에서 하나님은 가나안 왕들을 크게 무찌르시고 그 전쟁 이후에 드보라와 바락은 소위 기손강가에서 드보라와 바락은 전쟁을 하고 있었고, 그동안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름대로 소위 비의 신 바알과 전쟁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당시 가나안 사람들이 비를 내리는 신, 비를 내려주는 신, 비의 신이라고 믿고 있었던 바알과 하나님께서 싸우고 계셨던 것입니다. 흔히 당시 사람들은 건기에는 바알이 죽어 있다가 우기가 되면 그 바알신이 살아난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사람들에게 건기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비를 다스리는 신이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당시 기손강 전투가 벌어질 때는 건기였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 시기였고, 소위 사람들은 바알신이 자고 있어서 바알신이 죽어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고 믿고 있었는데, 그런 시기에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 기손강을 범람할 정도로 비가 많이 오게 되고, 그로 인하여 철병거 구백 대가 아무 쓸모 없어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는 땅에서 승리하기 전에, 땅에서 전쟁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모든 상황을 다 정리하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전쟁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승리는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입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 놓고 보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스라 군대의 상대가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시스라는 철병거 구백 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그런 변변한 무기 하나도 없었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군사적인 전력만으로 보면 이스라엘은 도저히 상대가 되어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군사적인 전력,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전력이, 군사적인 전력이, 눈으로 보여지는 군사적인 전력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이길 수 있는 전쟁도 아니고, 전력이 딸린다 해서 무조건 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승리는 객관적인 군사 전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이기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나안 전쟁입니다. 가나안 전쟁은 기본적으로 영적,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가나안에 있는 그 수많은 우상들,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그 수많은 우상들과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나안 전쟁은 겉으로 보여지는 이스라엘 군사적인 전력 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이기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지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런 기본적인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이기는 방법을 알고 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 때도 많았습니다. 이기는 방법을 아는데도 불구하고 진다는 것은 하나님을 외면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해야, 하나님을 의지해야 이긴다라고 하는 그 기본적인 사실과 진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의 그 전쟁에서 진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부러 하나님을 외면했다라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에이, 이 정도는 내가 내 힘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스라엘에는 이스라엘은 승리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줄로 믿습니다. 순간순간 내가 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하고 이 정도는 나 혼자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멀리하는 순간 우리는 승리에서도 멀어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매 순간순간 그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나의 힘으로 하려고 하지 않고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 승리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하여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